자, 이제 개념원리 3-1에 이제 여기 몇 페이지냐면요. 계산력 강화 51페이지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1번부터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얘는 뭐냐면 루트에 덧셈 뺄셈이죠. 여기 루트 2, 루트 2, 루트 2 정확히 똑같이 다 들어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돼요? 루트 2면은 여기에 3도 있고 얘는 뭐가 생략된 거예요? 1이 생략된 거죠. 1. 여기 마이너스 2. 계산하면 얼마예요? 2 루트 2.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루트 5가 다 들어있죠. 루트 5. 맞죠? 그럼 여기는 2 마이너스 7 플러스 1. 맞죠? 그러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4 루트 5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보면은 여기 얘네들은 루트 3이 들어있고 여기 얘네들은 루트 7이 들어있죠. 자, 그럼 루트 3이 들어있는 애들 한번 볼까요? 루트 3이 들어있는 애들. 그 루트 7이 들어있는 애들. 맞죠? 이렇게 보면은 루트 3이 들어있는 애들은 여기 보면 루트 3 여기 앞에 2분의 1이죠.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5. 얘는 여기가 앞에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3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쵸? 그럼 여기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얼마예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2루트 3이 되고요. 여기 계산하면은 2분의 1 루트 7이 정답이 되겠죠. 맞죠? 네. 그럼 좀 지울게요. 지우고. 자, 아래 것도 보면은 여기는 루트 2죠. 그리고 여기는 루트 6. 맞죠? 자, 그러면은 루트 2 있는 것끼리 묶으면 되죠. 루트 2가 얘가 4분의 3이 있고요. 여기는 1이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2가 있고요. 3분의 1이 있죠. 루트 6이죠. 루트 6. 자, 그리고 여기 계산하면은 얼마예요? 4분의 7 루트 2가 되고요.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아니 3분의 얼마죠? 5 루트 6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2번 문제들 한번 봅시다. 2번 문제들의 특징은 그 제곱수를 뺄 수 있냐를 좀 보라는 거죠. 제곱수. 자, 여기는 루트 2입니다. 얘는 9 곱하기 2니까 3이 빠져요. 그래서 3 루트 2입니다. 자, 여기 3이고요. 여기 앞에 1 생략돼 있다고 했죠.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예요? 4 루트 2가 정답이 됩니다. 맞죠? 자, 얘도 보면은 우선 제곱수를 다 빼줍니다. 4 루트 3. 자, 루트 12는 외우라고 했죠? 루트 12는 얼마? 마이너스 2 루트 3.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7은 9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선생님이 지금 말하는 걸 잘 들어보면은 어떤 제곱수가 가장 가까이 있는 애가 누굴까를 고민하고 있거든요, 항상. 그래서 얘는 9가 빠지니까 3으로 빠집니다. 3루트 3입니다. 자, 그럼 계산을 하면은 얘는 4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5루트 3이 되겠죠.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루트 50은 25라는 5의 제곱이라는 약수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요. 2분의 5루트 2. 얘는 2루트 2. 얘는 36이 들어있거든요. 36 곱하기 2니까 6루트 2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다 보면은 다 루트 2들이 다 있죠. 그러면은 얼마가 돼요? 2분의 5도 있고 마이너스 2도 있고 6도 있죠. 계산을 하면은 얘가 하면 플러스 4죠. 그러면 플러스 4는 2분의 8. 그러면 2분의 13 루트 2 이렇게 됩니다. 네, 정답은 이렇게 되겠죠. 4번 한번 볼까요? 4번. 루트 20하고 3루트 10하고 4, 루트 45 더하기 2분의 루트 40 이걸 다 해달래요. 그럼 우선은 항상 계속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제곱수부터 빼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얘 제곱수 빼면 2루트 5입니다. 얘는 더 이상 뺄 제곱수가 없으니까 그냥 3루트 10 그대로 쓰고요. 얘는 9가 들어있죠. 9, 5, 45니까. 그럼 9 빠지면 3이거든요. 그럼 3루트 5. 2분의 얘가 4 빠져요. 4밖에 안 빠집니다. 그럼 2루트 10 이렇게 돼요. 그럼 약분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루트 5 있는 애들끼리, 자, 그다음에 루트 10 있는 애들끼리 계산을 해야겠죠. 루트 5 있는 애들끼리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고요. 루트 10 있는 애들끼리 계산하면 여기 1이니까 얼마예요? 4루트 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넘어가서 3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3번에 1번 문제. 얘는 계산하면 얼마예요? 루트 50이고요. 이렇게 계산한 거예요. 이렇게도 계산해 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2는 그대로 쓰고요. 여기 루트 10이겠죠. 맞죠? 2, 5, 10이니까. 그럼 얘 제곱수 좀 뺄 수 있어요. 25 빠지거든요. 그럼 5루트 2 마이너스 2루트 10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도 볼까요? 이렇게 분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5루트 3이 되고요. 맞죠? 루트 3, 루트 3 곱하면 얘가 루트 9죠. 그러니까 루트 3끼리 곱하면요 3이 돼요. 3. 따라서 2 곱하기 3이니까 6이에요. 6. 그래서 5루트 3 마이너스 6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맞죠? 자, 그리고 얘는 제곱수가 뭐가 들어있게요? 16입니다. 16. 16 곱하기 5거든요. 얘가 16이 들어있으니까 얘를 나타낼 때 어떻게 나타내면 되냐면 4루트 5라고 나타내면 됩니다.
맞죠? 자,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분배를 해줍시다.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3 루트 5가 되고요. 자, 여기는 얼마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루트 100이네요. 마이너스 루트 100. 마이너스 4도 잘 끌고 가야 돼요. 마이너스 2 루트 5. 자, 여기 4 루트 5 마이너스 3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5니까 다 해서 마이너스 루트 5가 됩니다. 마이너스 루트 5. 여기 마이너스 10이고 이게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볼까요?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자, 이렇게 분배하면 되겠죠? 자, 여기 분배하면은 여기 루트 3하고 루트 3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6이 됩니다. 6. 왜 6이 돼요? 여기 2 있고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 3이죠. 그럼 6 맞죠? 자, 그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6 루트 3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얘를 유리화를 좀 해볼까요? 유리화? 여기 루트 3을 곱하고 여기다도 가로치고 곱해야 돼요. 루트 3을 곱합니다. 자, 마이너스 부호 항상 조심하고요. 여기는 분모는 3이죠. 자, 이렇게 분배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3루트 3이 되고요. 여기는 6이 되겠죠. 맞습니까? 네. 왜 6이 돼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 3이니까 2 곱하기 3 해서요. 자, 그럼 얘는 그대로 한 번만 다시 쓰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이쪽으로도. 무슨 말이야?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약분이 된다는 거거든요. 마이너스 부호 그대로 냅두고요. 루트 3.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면은 여기가 플러스 2고 여기 6이니까 8이 됩니다. 8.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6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7 루트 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됩니까? 네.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나누기네요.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한번 보면은 얘가 분모로 갑니다. 뭐가요? 루트 6이 분모로 가고 여기가 9 루트 2 더하기 루트 6이 분모로 가고 4 루트 3 더하기 2 루트 3 빼기 루트 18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여기 약분이 되죠. 이렇게 루트 3으로 약분이 되고요. 여기 약분하면 루트 2로 약분이 됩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써볼게요. 루트 3분의 9, 얘는 루트 2분의 4, 얘는 2루트 3, 얘는 뭐예요? 제곱수 빠지니까 3루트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를 유리화 해볼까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3, 얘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2.
자, 그럼 여기 3이죠. 이게 3이잖아요. 그럼 약분해서 여기 3이 됩니다. 따라서 얼마가 되냐면 3 루트 3, 여기 2가 되죠. 그럼 약분하면은 2 루트 2, 그리고 여기는 2 루트 3 마이너스 3 루트 2가 되죠. 자, 그러면 루트 3 있는 애들끼리 더하고 루트 2 있는 애들끼리, 여기 루트 3 있는 애들이 얘네죠. 더하면은 5 루트 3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루트 2. 네, 이렇게 됩니다. 계산 과정이 조금 복잡하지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어요. 자리가 없는 관계로 한번 지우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3번 문제 한번 할 건데요. 여기서 이제 하트를 하는 게 있어요. 하트. 하트가 뭐냐면 이렇게 분모는 하나인데 분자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항일 때 따로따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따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따로, 따로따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하트 모양으로 보이죠? 자, 그러니까 얘가 루트 2분의 2 루트 3이고요. 빼기 루트 2분의 루트 6이고요. 빼기 중괄호 칠게요. 중괄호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긴 하지만 루트 3 분의 3 루트 2 빼기 루트 3분의 2 루트 12 이렇게 우선 하트로 이렇게 갈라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한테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유리화죠, 유리화. 그럼 여기다 루트 2로 곱하는 거죠. 선생님이 이제 나중에는 더 빨리 푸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지금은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혼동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풀지는 않겠습니다. 자, 얘네들이 곱하면 루트 3입니다. 루트 3. 맞죠? 아, 이렇게 나누면은, 이렇게 약분하면 루트 3이죠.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루트 3이에요. 네. 여기는 이렇게 유리화를 한번 해볼까요? 항상 조심해야 될 건 뭐다? 괄호 꼭 치세요. 그럼 괄호 안 쳐서 선생님한테 맨날 혼나죠. 괄호 <laughs> 제발 좀 치시고, 괄호를 안 칠 거면 자신 있게 계산을 실수하지 말든가. 둘 중 하나 항상. 4. 이렇게. 자, 왜 4예요? 여기가 2죠, 2. 얘가 2니까 2 곱하기 2라서. 자, 그럼 여기는 루트 6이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고, 여기는 가로치고 루트 6 마이너스 4가 돼요. 자, 그럼 얘가 이렇게 사라지고요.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4 마이너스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죠. 자, 넘어가서 이제 소단원 핵심 문제를 한번 볼까요? 소단원 핵심 문제. 다음 중 옳지 않은 거를 모두 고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옳지 않은 거. 정답은 두 개 있대요. 자, 얘네들이 더하면 7루트 2 맞습니다. 자, 얘네들이 빼면은 이게 아니라 뭐가 맞아요? 루트 13이 맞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2번은 정답으로 체크를 해놓고요. 자, 이거는 이제 제곱수 빼기를 잘해야 되겠죠. 여기에 제곱수 뭐 들어있죠? 9가 들어있죠. 9, 5, 45니까. 그럼 9가 밖으로 빠지면 3으로 빠집니다. 자, 그럼 3으로 빠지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6루트 5가 됩니다. 9, 5, 45에서 여기는 4, 5, 20이라서 4라는 제곱수, 즉 2가 빠져요. 그래서 마이너스 2루트 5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4루트 5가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맞네요. 그래서 이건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5니까. 자, 여기 보면은 어떻게 계산을 해주는 게 좋냐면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냥 할게요. 네. 그래서 얘를 모른다고 치고, 지우지는 않을게요. 모른다고 치고 이게 맞는지만 확인하면 되니까 2분의 제 제곱수 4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2루트 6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2루트 6. 그럼 여기다 이렇게 약분이 되죠. 그럼 얘가 3루트 6이네요. 3루트 6 마이너스 루트 3이네요. 그래서 틀렸네요. 얘는 2루트 6하고 여기가 3루트 6이니까요. 그래서 3루트 6 마이너스 루트 3이 맞아요. 4루트 6이 아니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여야 되고. 그래서 2번, 4번이 틀렸습니다. 자, 5번도 한번 해봐야겠죠. 당연히. 5번은 여기 밑에다 좀 해볼게요. 이게 제곱수 빼는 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제곱수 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루트 8은 외워야 돼요. 루트 8은 뭐냐면 2루트입니다. 그리고 7, 9, 63이죠. 7, 9, 63. 그럼 얘가 7, 9, 63이니까 9가 들어있네요. 그럼 3 빠지고 7이네요. 얘는 5루트 2, 여기는 루트 7. 이렇게 되죠. 맞죠? 자, 그러면 5루트 2랑 마이너스 2루트 2랑 계산하면 얼마죠? 3루트 2고요. 마이너스 3루트 7이랑 플러스 루트 7이니까 마이너스 2루트 7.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맞습니다. 2번 한번 볼까요? 다음을 만족시키는 A, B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제 부제목이 뭐냐면 유리수의 상등입니다. 뭐라고요? 유리수의 상등. 말이 어렵죠. 상등. 같을 상, 뭐 같을 등인가요? 유리수의 상등 유형이에요. 유리수의 상등. 유리수의 상등 개념을 그냥 적지는 말고 잘만 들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A 루트 3이랑 뭐 B 루트 2가 있어요. 여기는 A prime 루트 3이랑 뭐 B prime 루트 2가 있다고 쳐보세요. 이렇게 됐을 때 무조건 이게 같으려면 A랑 A prime이 같고 B랑 B prime이 같아야 됩니다. 즉 루트 3 있는 애들끼리의 개수가 같아야 되고요. 루트 2 있는 애들끼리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뭘까요? 얘는 루트 3, 루트 6으로 분리가 됐죠. 그럼 얘네들도 다 루트 3, 루트 6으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명시를 해주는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 자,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가 4a 루트 3이고요. 한번 다시 쓸게요. 그래도 제곱수를 빼야 되니까. 얘 뭐죠? 9, 6에 54죠. 9, 6에 54. 그럼 9가 제곱수니까 3이 빠져요. 그럼 3 빠지면 3b죠. 3b. 9, 6에 54니까 여기 6이 남고요. 얘는 9, 3, 27이죠. 그러면 3이 또 빠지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루트 3이 되고요. 얘는 4가 빠져요. 4, 6에 24니까. 그러면 4는 2로 빠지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얘네들을 역시나 딱 똑같이 정리하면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 루트 3 있는 애들끼리 모아보세요. 루트 3 있는 애가 얘랑 얘죠. 모아보면은 얼마예요? 그냥 a네요. a. 그리고 루트 6 있는 애들끼리 모아보면 얼마가 되냐면 결론적으로는 마이너스 2b랑 마이너스 3b니까 마이너스 5b입니다. 마이너스 5b. 루트 6 이렇게 돼요. 따라서 a 값이 5여야 되고요. 마이너스 5b 값이 마이너스 2여야 돼요. 왜 그렇죠? 얘가 얘랑 똑같아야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5b가 마이너스 2랑 똑같아야 돼요. 이해됩니까? 따라서 b는 5분의 2입니다. 따라서 a 곱하기 b는 얼마가 돼요? A 곱하기 b는 2가 되죠. 2. 맞죠? 자, 넘어가서 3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3번 문제. 얘네들이 유리수일 때, 유리수일 때 나왔네요. 얘네들이 유리수가 되려면은 루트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루트가 있으면 안 됩니다. 루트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근데 문제를 좀 다시 볼게요. A 값과 그때의 A 값의 합, small a 값과 large a 값을 더하래요. 네. 문제는 다 읽었고요. 자, 한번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항상 중요한 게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제곱수를 최대한 빼야 된다. 자, 여기는 9, 5, 9, 6에 54니까 3이 빠져요. 그럼 3 루트 6이죠, 얘가. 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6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시간 관계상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얘를 3 루트 6이라고 하고 나서 전개를 할게요. 이게 전개를 하면 얘는 3 루트 18이죠. 얘를 전개하면 3에다가 루트 6을 두 번 곱하면 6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8입니다. 그냥. 왜냐면 3 루트 6 곱하기 루트 6은 루트 6이 두 개 곱해지니까 6이 되잖아요. 그래서 3, 6, 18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할 때 이게 약분이 됩니다. 이렇게 루트 16이에요. 맞죠? 루트 16은 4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4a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 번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도 한 번 더 해야 되죠. 그러면 플러스로 되고요. 루트 2분의 2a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요, 유리화가 돼요. 왜냐면 분모가 아직 무리수기 때문에 유리화를 먼저 시키는 거죠. 그럼 여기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2분의 2 루트 2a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루트 있는 애들은 루트 있는 애들끼리, 루트 없는 애들은 루트 없는 애들끼리 묶어야 되는데 얘가 제곱수가 좀 더 빠지죠. 얘가 9 들어있죠. 그러면 여기가 9 루트 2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그냥 우선 다시 쓸게요.
얘는 루트 2a가 되겠네요. 루트 2a. 약분이 되니까. 자, 그러면은 루트 있는 애들은 루트 있는 애들끼리, 없는 애들은 없는 애들끼리 한번 모아볼게요. 루트 2 있는 애들은 9랑 a예요. 9랑 a는 루트 2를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 애들은 루트를 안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됩니다. 왜 여기가 0이 돼야 되죠? 유리수여야 되니까요. 그러면 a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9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A가 마이너스 9면 여기가 사라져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9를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 마이너스 9를 넣으면 얘가 얼마야? 9, 4, 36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8 플러스 36이니까 전체 large A 값은 18이 됩니다. 따라서 large A는 18, small a는 마이너스 9니까 둘이 더하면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넘어가서 4번 문제 보겠습니다. 4번 문제는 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그림만 잘 확대해서 볼게요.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이 뭐냐면 윗변하고 아랫변을 더한 다음에 높이를 곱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면 돼요. 자, 그럼 윗변과 아랫변을 더해 봅시다. 루트 2 더하기 루트 3 더하기 3 루트 2 더하기 루트 3이죠. 그래서 높이는 얼마예요? 루트 2고요. 그 다음에 2분의 1을 또 곱해야 돼요. 나누기 2를 한 거죠. 자, 여기 안에부터 처리하면 되겠죠. 여기 안에 처리해 봅시다. 얘랑 얘랑 더해야 되겠죠. 그 얼마가 돼요? 4루트 2가 되고요. 여기 안에 더하면 2루트 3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우선 냅둘까요? 아니, 그냥 할게요. 2분의 루트 2로 하고 나서 얘를 이렇게 전개를 합시다. 2분의 루트 2를 전개를 하면 얼마예요? 2하고 여기 2니까 4가 돼요. 너무 빨랐으면 한번 다시 써줄게요. 4루트 2 곱하기 2분의 루트 2 더하기 2루트 3 곱하기 2분의 루트 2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냥 약분하고요. 여기 2죠. 근데 여기 이렇게 곱하면 2죠. 그럼 2 곱하기 2죠. 그럼 얘는 4입니다. 약분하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루트 6이죠. 그래서 4 플러스 루트 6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ABC의 이제 대소관계를 구해야 돼요. 그럼 ABC의 대소관계를 구하려면은 빼보는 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아니, 뭐 방법은 많죠. 뭐 같은 거 있거나 근사값을 치면 되는데 그렇게 쳐도 안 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빼봅시다. 자, 첫 번째 A와 B를 한번 대소를 비교하고 싶어요. 그러면 A와 B를 어떻게 해보면 돼요? 빼볼게요, 한번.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2루트 2 마이너스 1 빼기 4 마이너스 2루트 2죠.
자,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니까 4루트 2 마이너스 5가 돼요. 자, 4루트 2는 얼마냐면요. 루트 여기 안에다 다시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32가 돼요. 얘는 25가 되죠. 5는 루트 25랑 같잖아요. 여기 다시 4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16으로 들어가죠. 16 곱하기 2가 32잖아요. 그래서 누가 더 크냐면 양수가 되죠. 얘가 더 크기 때문에. 즉 앞에 게 더 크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잡아요. A 빼기 B가 양수니까 A가 더 크다라는 뜻이 맞습니다. 자, 그럼 여기 위에다 적어 놓을게요. A가 B보다는 더 크다. 자, 이제 B랑 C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지금 뭐 공간을 좀 깔끔하게 쓰기 위해서 다시 지우고 풀게요. B랑 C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 B랑 C는 너무 좋다. B가 뭐예요? 4-2루트 2고요. 얘는 4- 루트 10이에요. C는 둘이 비교하려면 같은 거 없애면 되죠. 얘는 쉽네요. 뭐 그렇게 할 필요도 없었어요. 얘는 8이죠. 얘는 마이너스 루트 10이죠. 누가 더 큽니까? 음수는 절대값이 작은 게 더 큰 거예요. 그럼 얘가 더 큰 거죠. 즉 B가 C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A가 가장 크고 B가 두 번째, C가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2페이지까지 마쳤고요. 제곱근의 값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